자, 13번에 2번 해설하겠습니다. 13번에 2번. 자, 이 보기는 앞에서 본 적도 있죠. 자, 요럴 때 뭐 하고 싶은 생각이 드시나요? 양변에다가 x분의 1을 곱하자 라고 했었습니다. x분의 1을 곱하자. 자, 그렇게 되면은 여기가 x가 되고 플러스 3이 되고 x분의 1이 0이 되니 x 플러스 x분의 1이 뭐가 되나요? 마이너스 3이라는 요런 정보를 얻게 되었습니다. 자, 그걸 가지고 이제 문제로 가서 보시게 되면은요. 자, 첫 번째 여기 x 세제곱하고 얘랑 한번 묶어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2x제곱하고 여기 마이너스 x제곱분의 1을 한번 묶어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x분의 3을 이렇게 묶어서 정리를 한번 해주고 싶어요. 따라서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를 초록색에서 마이너스 2를 묶어내면요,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을 묶어내면요, x 플러스 x분의 1, 그렇죠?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자, 아는 것은 무엇이고 모르는 것은 무엇인가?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해내어야 하는 것이요. 구해내어야 하는 것이 여기 요거를 알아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또 뭐요? 요거를 알면, 그렇죠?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요 값을 가지고 x 세제곱 자꾸 써보셔야 돼요. 자, 요것은 식변형하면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3에, 그렇죠? X 플러스 x분의 1이 되어서 주어진 값을 대입해서 값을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에 대한 식변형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2 하시면 이 값을 얻어내실 수가 있을 것이고요. 따라서 동그라미는 여기다 대입하시고 마이너스 2배의 곱하기의 세모, 그렇죠? 마이너스 3 곱하기 여기 마이너스 3이겠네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값을 우리가 정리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